태고 시절 란주 땅에서는 우족과 인족 간의 전쟁이 끊이지 않았다. 백성들의 삶은 나날이 피폐해져 갔고 긴 전쟁 끝에 두 종족은 평화협정을 맺어 성진각을 세운다.
两族的和平迄今只有百年。我辛应池作为这一代的星辰阁主，愿倾尽一生之力，延续兰州的和平安康。
우족 황제 풍천일, 인족 황태자 백정군,
那咱们就去星辰阁，走吧。
성류화신의 환생 역복령, 세 사람의 운명을 둘러싼 로맨스 판타지 구주천공성 하늘의 신. 백정군을 만나기 위해 성진각에 들어가려는 역복령. 운명처럼 풍천일과 마주치는데 그에게 백정군을 만나게 해달라고 도움을 청한다.
当然可以。
真的？
拉钩。
알 수 없는 표정을 짓는 풍천일. 다음날 풍천일의 계략으로 백정군을 만난 역복령.
灵儿，你怎么会在这里？
天君哥哥，
应该好好查一下，给我带下去。是是。
성진각에 무단 침입한 죄로 감옥에 갇히게 되고
天君哥哥，天君哥哥，
그녀를 찾아간 백정군의 마음은 타들어만 가는데
天君哥哥，
灵儿，
这是颗蚀骨钉，它会通过你的血液贯通你的奇经八脉。倘若你有半点非分之想，你将会受到千刀万刃、蚀骨噬心之痛。
灵儿，你先好好休息，我明天再来看你。
天君哥哥，
백정군의 마음을 알 수 없는 복령은 어리둥절하다.
开始行刑。
师傅，不要！
성진각에 들어온 죄로 채찍형에 처해진 복령. 그날 밤 속을 알 수 없는 풍천일은 복령을 찾아가 성진각의 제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데
认得吗？我封天翼想得到的东西，没有得不到的。
다가온 시험의 날.
易福灵，现在你可以进去了。
과연 복령은 시험에 통과하고 성진각의 제자가 될 수 있을까? 차가운 행동 속에 누구보다 따뜻한 마음을 가진 풍천일. 사랑을 위해서라면 목숨까지 바치는 남자 백정군. 그리고 천공성의 운명을 진 비극의 주인공 역복령. 과연 이 세 사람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? 드라마 구주천공성 하늘의 신.